여러분, 혹시 소금 완전히 끊고 계신가요? 그럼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간 체액 균형을 연구해온 똑똑 튼튼의 튼튼 박사입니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들어온 것과 정반대일 수 있어요. 소금 먹으면 고혈압 온다, 뇌출혈 온다, 이거 다들 아시죠? 맞습니다. 그런데요, 반대로 소금을 아예 안 먹어도 큰일 나요. 이건 아무도 안 알려주더라고요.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됐냐면요, 실제로 제 눈앞에서 본 일이 있어서 그래요. 저염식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건강이 더 나빠지는 걸 너무 많이 봤거든요. 어지럽다, 힘이 없다, 손발이 차다, 소화가 안 된다. 이런 증상들이 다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몸에서 나오는 물들이 다 무슨 맛인지 아세요? 눈물은요? 짭니다. 땀은요? 짜요. 피는요? 짜요. 심지어 오줌도 짜요. 우리 몸에서 나오는 모든 액체가 다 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 몸 자체가 소금물로 이루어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소금이 없으면 생명 자체가 유지가 안 돼요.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제가 상담실에서 만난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혈압이 조금 올랐다고 해서 소금을 완전히 끊으시는 거예요. 고기도 안 드시고 국물도 안 드시고 김치도 안 드시고 정말 밍밍한 채소만 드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자꾸 쓰러질 것 같대요. 일하다가 갑자기 휘청하신대요. 그리고 소화제를 달고 사세요. 두통약도 달고 사시고요. 처음엔 저도 이상했어요. 왜 건강하게 드시려고 노력하시는데 오히려 증상이 더 심해지는 걸까? 그때 깨달았죠. 아, 짜게 먹는 것도 문제지만 너무 싱겁게 먹는 것도 똑같이 문제구나. 고혈압도 나쁘지만 저혈압도 나쁜 거잖아요. 우리 몸은 항상 균형이 중요한데 소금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과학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요. 우리 혈액은 정확히 영 점 구 퍼센트의 소금 농도를 유지해야 해요. 이게 안 맞으면 혈관 속 세포들이 제대로 활동을 못해요. 그럼 우리 몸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짜게 먹으면 물을 끌어들여서 농도를 낮춰요. 그러다 보면 혈관에 물이 너무 많아지면서 혈압이 올라가는 거죠. 이건 다들 아는 이야기예요. 그런데요, 반대로 너무 싱겁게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번엔 물이 빠져나가요. 농도를 맞추려고요. 물이 빠져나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혈액이 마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순환이 안 되는 거죠. 세포가 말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지럽고 손발이 차고 기운이 없고 이런 증상들이 다 나타나는 겁니다.
이게 제가 삼십 년 동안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결과예요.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소금은 적이 아니라 우리 생명의 동반자라는 걸 여러분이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혹시 저염식하고 계신데 몸이 이상하신 분 계신가요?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증상이 혹시 소금 부족 때문은 아닌지 함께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연구소에서 영양 상담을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만난 칠십삼 세 김정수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김정수님은 고혈압 진단을 받으신 후로 소금은 죄다 끊으셨어요. 밍밍한 채소죽만 드시고 국물도 안 드시고 심지어 과일도 싱겁게 드셨죠. 처음 한 달은 괜찮았대요. 혈압도 조금 내려가는 것 같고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도 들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두 달쯤 지나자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어지럽고 입이 마르고 손끝이 차가워지더래요. 더 무서운 건 이유를 찾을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검사를 해봐도 특별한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김정수님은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며 체념하셨죠. 그런데 저한테 상담을 받으러 오셨을 때 제가 식단을 쭉 살펴봤어요. 그리고 바로 알았습니다. 체액이 말라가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김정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국물은 꼭 드세요. 그리고 아침마다 따뜻한 소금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어요. 평생 소금을 적으로 알고 살았는데 갑자기 소금물을 마시라니 이상하셨던 거죠. 그런데 그날 이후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일주일 만에 입이 덜 마른다고 하시더니 이 주 후에는 소화가 잘 된다고 하셨어요. 한 달 후에는 밤에 푹 잠이 든다며 환하게 웃으시더군요. 손끝도 따뜻해지고 얼굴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소금이 단순한 간 조절이 아니라 세포의 숨을 다시 살려내는 과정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소금이 젊음의 열쇠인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저염 노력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저염이 몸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혈액이 마르는 현상부터 말씀드릴게요. 너무 싱겁게 먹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혈액 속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순환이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몸은 염분과 수분의 균형으로 움직이거든요. 소금이 부족하면 물을 붙잡을 수가 없어요. 한국영양학회에서 아주 흥미로운 연구를 했습니다. 저염식을 지속한 노년층을 관찰했는데 그중 사십팔 퍼센트가 만성 피로와 어지럼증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거의 절반이에요. 이게 우연이 아닙니다. 체액이 부족해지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든 거죠. 제가 만난 칠십삼 세 김정수 님도 바로 이 증상이었어요. 저염식을 시작한 후 손발 냉증과 두통이 생겼는데 따뜻한 소금물 한 잔으로 증상이 완화됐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소금이 물과 결합하면서 혈관 속의 수분을 다시 채워준 거예요. 여러분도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어요. 하루 한 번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천일염 한 꼬집 넣으세요. 식사 삼십 분 전에 천천히 마시면 됩니다. 이게 전부예요. 단 심장이나 콩팥이 약하신 분은 반드시 반 꼬집 이하로 시작해서 천천히 늘리셔야 합니다. 몸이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요즘 머리가 자주 띵하거나 손발이 찬 분 계신가요? 혹시 저염식 중이시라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세포의 에너지 차단 문제입니다. 소금 속 나트륨은 세포의 전기 신호를 유지시켜요. 이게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뇌가 멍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마치 배터리가 방전된 것처럼 온몸의 전기 신호가 약해지는 거예요. 일본 도쿄대학교에서 놀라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저염식 참가자의 육십이 퍼센트가 기억력 저하를 호소했대요. 생각해 보세요. 열 명 중 여섯 명이 깜빡깜빡하는 증상을 겪은 겁니다. 이게 단순히 나이 탓일까요? 아니에요. 세포가 전기를 잃어버린 거예요. 육십오 세 이성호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성호님은 요즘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지 하시면서 많이 걱정하셨어요. 약도 드셨고 영양제도 드셨는데 소용이 없었죠. 그런데 소금 섭취를 조정한 뒤 기억력과 활력이 돌아왔다고 하시더라고요. 말씀하실 때 눈빛이 정말 달라져 계셨어요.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탄산음료 대신 따뜻한 소금차나 국물로 천천히 체액을 채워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짜게 먹는 것과 소금물은 다르다는 겁니다.
음식은 싱겁게 드시되 국물로 보충하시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요즘 깜빡깜빡 하신다면 혹시 저염식 중이신가요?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이제 소화 불량과 변비 이야기를 해볼게요. 소금이 부족하면 위 점막이 건조해지고 소화효소 분비가 줄어듭니다. 위는 염산을 만들어야 음식을 소화하는데 소금이 없으면 이 과정이 약해져요. 한국식품영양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저염군은 정상군보다 위산 분비율이 삼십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위산이 적으니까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속이 더부룩하고 변비가 생기죠. 육십구 세 윤미자님도 그랬어요. 싱겁게 먹으면서 소화제를 달고 사셨어요. 그런데 식전에 따뜻한 소금물 습관을 들이신 후 속쓰림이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신기하게도 소화가 잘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식사 전후로 한 모금씩 소금물로 입안과 위를 부드럽게 적셔주는 겁니다. 단 속쓰림이 심하거나 위염이 있는 분은 온도를 꼭 미지근하게 유지하셔야 해요. 너무 뜨거우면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소화가 잘 안 되고 속이 자주 더부룩하신가요? 소금 부족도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네 번째는 피부와 점막 건조 문제입니다. 체액이 부족하면 입, 코, 피부의 점막이 갈라지면서 면역력이 떨어져요. 피부는 우리 몸의 방패인데 이 방패가 마르면 세균이 쉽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칠십일 세 정혜숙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정혜숙님은 발뒤꿈치가 쩍쩍 갈라지고 입안이 자주 헐었대요. 보습제도 발라보고 비타민도 먹어봤는데 소용이 없었죠. 그런데 따뜻한 국물 섭취 후 피부가 촉촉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국물 있는 식사와 수분 섭취를 병행하세요. 커피 대신 소금차 한 잔이 훨씬 나아요. 커피는 오히려 수분을 빼앗아가거든요. 단짠 국물은 피하시고 은은한 간의 국이나 된장국으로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 입이 자주 마르거나 입안이 헐지 않으신가요? 혹시 물만 계속 드시고 계신 건 아닌가요? 물도 중요하지만 전해질도 함께 들어가야 몸에 흡수가 돼요. 마지막으로 저염식이 만든 가짜 고혈압 이야기를 해야겠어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탈수 상태에서 혈관이 수축하면서 혈압이 오르는 보상성 고혈압이 생길 수 있거든요. 몸이 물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혈관을 조여서라도 혈액을 돌리려고 하는 거예요. 육십칠 세 정호진님은 저염 중에 혈압이 더 올라서 약을 복용하셨대요. 이상하죠? 소금을 끊었는데 혈압이 오르다니요. 그런데 체액을 채우자 자연스럽게 안정됐다고 합니다.
몸이 필요한 걸 채워주니까 더 이상 혈관을 조이지 않은 거예요. 몸이 붓지 않는다면 하루 한 번 국물로 염분을 보충해 보세요. 이게 정말 중요한 실천법이에요. 다만 붓거나 숨이 차면 즉시 중단하시고 전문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런 증상은 다른 문제일 수 있거든요. 혹시 저염 중인데도 혈압이 오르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한번 체액 상태를 점검해 보세요. 이렇게 저염은 의외로 몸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소금이 나쁜 게 아니라 극단적으로 끊는 게 문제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반대로 몸을 살리는 올바른 소금 섭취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이에요. 하루 한 잔 소금차 루틴부터 시작해 볼까요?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소금 한 꼬집 넣는 겁니다. 이게 전부예요. 단순하죠? 그런데 이 단순한 습관이 하루 종일 여러분의 몸을 지켜줘요. 속이 예민한 분은 반 꼬집으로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무리하면 안 됩니다. 몸이 적응할 시간이 필요해요. 눈 뜨자마자 한 모금씩 나눠 마시면 체액이 깨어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마치 마른 땅에 물을 주는 것처럼 세포가 촉촉해지는 거예요. 내일 아침 바로 실천해 보실래요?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침대 옆에 물 한 컵 놓아 두시고 소금 한 꼬집만 준비하시면 돼요. 짠 반찬 대신 국물로 간 맞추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국물은 소금을 천천히 녹여서 체액과 유사한 상태로 흡수시켜줘요. 그래서 짠 반찬보다 훨씬 부담이 적어요. 혈관에도 부드럽게 스며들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국물만 마시지 말고 건더기도 함께 섭취해야 한다는 겁니다. 건더기에 있는 미네랄, 섬유질이 전해질 균형을 맞춰주거든요. 된장국이나 미역국처럼 부드럽고 따뜻한 국물로 하루 한 끼 보충하세요. 요즘 국 한 그릇 언제 드셨나요? 바쁘다고 빵이나 과일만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우리 몸은 따뜻한 국물을 정말 원하고 있어요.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근육과 결합 조직은 물을 저장하는 그릇 역할을 하거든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소금물을 아무리 마셔도 흡수가 어려워요. 그릇이 없으니까 물이 다 빠져나가는 거죠. 두부, 달걀, 생선 등과 함께 균형 잡힌 식사를 하세요. 아침에 소금물 마시고 점심에는 된장국에 두부 한 모 넣어서 드시고 저녁에는 생선구이에 미역국 한 그릇 곁들이는 겁니다.
이렇게만 해도 영양 균형이 확 잡혀요. 오늘 식단에 단백질이 얼마나 있었나요? 한번 돌이켜 보세요. 혹시 탄수화물만 드시진 않으셨나요? 커피 대신 소금차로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카페인은 탈수를 유발해서 체액 유지에 좋지 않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시면 소변으로 그 이상의 수분이 빠져나가요. 그래서 커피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입이 자주 마르고 피부가 건조한 거예요. 단맛 대신 소금 한 꼬집을 더해서 마시면 좋습니다. 보리차나 레몬차에 소금을 조금 타서 드셔보세요. 처음엔 이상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익숙해지면 이게 정말 몸에 딱 맞는 맛이라는 걸 아실 거예요. 오늘 커피 대신 따뜻한 소금차 어떠세요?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몸의 신호를 먼저 살피는 겁니다. 붓기, 어지럼, 갈증, 피로 이런 증상들은 체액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예요. 몸이 여러분한테 말을 걸고 있는 거예요. 도와달라고요. 증상이 심하면 무조건 소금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다른 원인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특히 갑자기 붓거나 숨이 차는 건 심각한 문제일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전문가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기록하고 소금량을 천천히 조절하세요. 오늘 소금물 한 잔 마셨더니 어땠는지, 내일은 어떤지, 일주일 후에는 어떤지 꼭 기록해 보세요. 그러면 내 몸에 맞는 양을 찾을 수 있어요. 요즘 내 몸이 보내는 신호 잘 듣고 계신가요? 무시하지 마세요. 몸은 거짓말을 안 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가장 중요한 실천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오늘 말씀드린 핵심을 정리해 볼게요. 소금이 아니라 균형이 문제였습니다. 짜게 먹으면 혈관이 상하고 너무 싱겁게 먹으면 혈액이 마릅니다. 둘 다 결국 생명을 지치게 만들죠. 그런데 제가 오늘 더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요. 몸만 챙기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마음도 함께 챙겨야 해요. 여러분, 우리가 음식을 소화시키듯이 감정도 소화시켜야 한다는 거 아세요? 요즘 정보가 참 많잖아요. 뭘 먹어야 하고 뭘 먹으면 안 되고. 그래서 몸은 다들 신경 쓰세요. 그런데 정작 마음은 못 돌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감정이 막혀서 갇혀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맛있는 음식만 먹으면 몸에 안 좋잖아요. 뇌가 좋아하는 달고 짜고 기름진 음식만 먹으면 장 속 균형이 깨지면서 병이 오는 거 아시죠? 마음도 똑같아요. 좋은 감정만 누리려고 하면 안 돼요. 슬프고 억울하고 외롭고 공허한 감정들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요즘 사람들 보면 자극적인 것만 찾아요. 짜릿하고 흥분되고 재미있고 기분 좋은 것만 추구하죠. 도파민 나오는 것만 계속 찾다 보니까 정작 외면된 감정들이 쌓이는 거예요. 그렇게 쌓인 감정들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몸으로 나타나요. 잘 먹지도 못하고 잘 자지도 못하고 소화도 안 되고 내 자아가 흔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신체화 반응이에요. 그래서 제가 삼십 년 동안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몸을 보살피려면 마음도 함께 보살펴야 한다는 거예요. 내면의 에너지가 막히지 않고 잘 풀려야 몸도 건강해지는 겁니다. 소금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분들은 소금 완전히 끊으시고 어떤 분들은 요즘 소금이 좋다고 하니까 짜게 먹으면서 소금물까지 계속 드세요. 둘 다 극단이에요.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치면 삶의 질이 떨어지는 걸 제가 너무 많이 봤어요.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마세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를 객관화해야 합니다. 내 몸 상태를 잘 살피는 거예요. 몸이 보내는 신호, 마음이 보내는 신호를 귀 기울여 들어야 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내 몸이 어떤가요? 손발이 따뜻한가요? 차가운가요? 입이 마른가요? 소화는 잘 되나요? 밤에 잠은 잘 오나요? 이런 신호들을 매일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마음도 살펴보세요. 요즘 화가 많이 나나요? 슬픈가요? 불안한가요? 이런 감정들을 외면하지 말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하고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거 딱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아침에 눈 뜨면 내 몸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오 분이면 충분해요. 오늘 내 몸은 어떤 상태인지, 내 마음은 어떤지 가만히 느껴보는 거예요. 그리고 소금물 한 잔 마실 때도 내 몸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내가 이게 필요한가? 몸이 원하는가? 몸의 소리를 듣다 보면 자연스럽게 균형이 잡힙니다. 소금의 균형, 체액의 균형, 그리고 마음의 균형까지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 중에 가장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내 몸의 소리, 내 마음의 소리 잘 들으시면서 건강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